오늘은 요한계시록 9장 13절부터 21절 말씀을 통해 여섯째 나팔 재앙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자 하나님의 금 제단 네 뿔에서 음성이 나와 유브라데 강에 결박된 네 천사를 놓아주라고 명령합니다. 이들은 특정 시점에 인류의 3분의 1을 죽이도록 준비된 존재들이었습니다. 이 천사들의 역사를 통해 2억의 마병대가 나오게 되는데 그들의 모습은 불빛과 자주색, 유황빛 흉갑을 두르고 사자 머리와 같은 머리에서 불, 연기, 유황을 뿜어내는 모습이었습니다. 이것은 미래의 전차와 신식 무기를 말하는 것으로 세계 3차 대전 말고도 적그리스도가 활동하는 기간에 일어나는 새로운 전쟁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전쟁으로 지구상의 3분의 1이 목숨을 잃는데 다섯 번째 나팔과 여섯 번째 나팔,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 나팔은 신자와 불신자들이 구분되어 임하는 재앙인 만큼 지구상의 3분의 1은 불신자들만 죽는 전쟁입니다. 이 전쟁은 아마도 짐승인 적그리스도와 짐승 위에 타고 있던 음녀, 곧 거짓 선지자들과의 전쟁으로 풀이됩니다. 요한계시록 17장 16절에 내가 본 바 이 열뿔과 짐승은 음녀를 미워하여 망하게 하고 걸거벗게 하고 그의 살을 먹고 불로 아주 사르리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정치와 거짓 종교의 연합이 깨지고 서로 싸워 죽이는 일이 일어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네 천사가 와서 악한 연합을 깨뜨리고 서로 싸워 죽이도록 하는 일을 실행한 것입니다. 그리고 살아남은 사람들은 여전히 회개하지 않았고 우상 숭배와 살인, 마술, 음행, 도둑질을 멈추지 않았으며 금, 은, 동, 나무, 돌로 만든 우상들을 숭배하며 귀신을 섬기는 어리석음을 반복하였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유브라데 강에 결박된 네 천사를 놓아주는 장면은 하나님의 주권이 모든 것 위에 있음을 강조합니다. 유브라데 강은 역사적으로 이스라엘과 이방 민족의 경계였으며 이스라엘을 침략하는 외적들이 건너야 하는 관문이었습니다. 지금까지는 이 유브라데 강을 건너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히도록 놔두셨다면 이제는 결박된 네 천사를 놓아줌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지금까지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라 성도들이 많은 괴롭힘을 당해야 했는데 하나님께서는 네 천사로 자멸하게 하신 것입니다. 이러한 예는 구약 성경에도 여러 번 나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대적하던 여러 민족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나왔다가 자기 편끼리 싸워 자멸하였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줌과 같이 직접 전쟁에 관여하신 것이고 인간의 상상을 초월하는 역사로 구원을 이루신 것입니다. 비록 적그리스도가 주는 고통이 두렵고 힘든 상황이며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지만 참고 인내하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린다면 하나님이 일하시는 역사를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고난받는 성도들에게 소망이 되고 위로가 될 것입니다.